저기 있다.
저기 있다.
어.
어디 있어? 방향.
이백십.
이백십오.
저, 저, 저 네모난 거?
그쪽에, 아니, 그쪽에서 한 백구십오 S 그쯤? 그쯤. 시야가 너무 안 좋다.
나한테 안 보이지, 지금.
어, 안 보여. 은철이 앞에 둘. 치코리타, 라스트. 아, 그쪽. 그 나무 바로 밑에. 어, 풀, 오케이.
아니야, 아니야.
어디야? 안 보여. 저기 아닌데?
다운.
와, 나이스!
와, 이거를, 이게 자기장이야?
어허.
다 박았는데?